그런데 우리가 이런 레이아웃을 안 쓰고 싶은 거잖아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레이아웃을 여기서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클릭해서 내가 레이아웃을 다른 레이아웃으로 사용을 하고 싶어요. 이런 레이아웃으로 사용하고 싶어요. 그러면 이렇게 갖고 올 수 있는 거죠. 자, 또는 저 같은 경우는 이, 이천이십 년 버전은 디자인 아이디어가 있어요. 뭔가 사진이 올라온다거나 했을 때 이게 바뀌게 되는 거죠.
자, 그래서 새 슬라이드가 추가되면 여기에 보시면 구글 독, 그 받아쓰기가 있어요. 자, 이게 이제 지원이 되는 게 있고 되지 않는 게 있고 한국어로 되겠죠? 한번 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아주 잘 되네요. 이거는 아마 여러분들 파워포인트 버전에 따라서 있으신 분도 계시고 없으신 분도 계시고 하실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, 받아쓰기 음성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네요. 자, 그래서 홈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레이아웃 디자인을 저희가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각각의 글에 대한 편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. 자, 여기에 어, 텍스트 맞춤, 텍스트 방향. 이거는 이 텍스트 칸에서 어디에 해당이 될 건지, 위쪽에 해당이 될 건지, 중간에 될 건지, 이런 위치를 잡는 게 잘 못할 수가 있어요. 이런, 자, 이렇게 텍스트에 기본적으로 나오는 형태로 여러분들이 위치를 하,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.